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1. 베이스어스의 재미있는 무선 충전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맥세이프를 통한 무선 충전 형태의 디자인을 갖추고 있는데요. 여기에 도킹 스테이션 기능을 하나로 합쳐진 모델입니다. 총 7in1 기능 지원하고 있어 여러 방도로 활용성이 좋습니다. 맥세이프를 통한 스마트폰 무선 충전은 기본이고요. 200W 입력과 65W 출력 지원합니다. HDMI 포트 통한 4K 해상도 지원과 USB 3.2 3개 탑재하고 있습니다. 측면에는 SD, TF 카드 슬롯까지 제공해서요. 노트북과 데스크탑에 연결하여 동시에 사용하기 딱 좋겠네요. 카드리더기를 별도로 쓰는 분들도 꽤 많아요. 하나의 도킹 스테이션으로 무선 충전과 카드리더기, HDMI까지 사용해보세요. 넘버 2. 내구성과 품질 좋기로 알려진 유그린 보조 배터리입니다. 최대 22.5W 출력 갖춘 모델로 USB-C 빌트인 제품입니다. 전면엔 LED를 통한 배터리 잔량 확인 도와줍니다. 심플한 유그린의 디자인을 그대로 살린 형태 유지하고 있고요. USB-C 빌트인 케이블과 USB-C, USB-A 포트 제공합니다. 빌트인 케이블은 평소 스트랩처럼 사용 가능하고요. 사용할 때만 빼서 사용할 수 있어 추가 케이블이 필요치 않습니다. 화웨이, 샤오미 일부 스마트폰에서만 22.5W 출력 지원하고요. 대부분 스마트폰은 최대 20W PD 출력 지원합니다. UL94 등급의 난연 등급 갖춰 안정성과 화재성까지 높은 제품입니다. 넘버 3. QCY 신규 이어폰인 멜로버드 N50입니다. 인이어 타입의 ANC 무선 이어폰으로 등장을 했고요. 충전 케이스 커버가 넓게 되어 있어 이어셋 꺼내기 편합니다. 블루투스 5.4 지원, active noise canceling 지원하고요. 6개의 마이크 탑재로 깔끔한 통화도 지원한다고 하는군요. 12mm 다이어그램 드라이버 채용, 멀티포인트 지원합니다. 유닛 6시간 ANC 사용 시 4시간, 충전 케이스 포함 최대 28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터치 모드 지원하여 전화를 받거나 플레이 조작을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개선된 디자인과 충전 케이스의 변화가 가장 크고요. 월간 QCY라고 불리울 만큼 꾸준히 신제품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인이어 타입 제품 중 가장 최근에 출시한 N50입니다. 넘버 4. 파워스테이션은 정확히 말하면 보조 배터리인데요. 캠핑이나 차박 등 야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대형 제품입니다. 보통 USB 충전뿐만 아니라 태양 열 판넬 지원이나 AC 콘센트를 지원하죠. 이 제품도 USB를 기존 지원하며 차량용 시거잭도 지원합니다. 옵션에 따라 220V와 110V jump starter도 제공합니다. 최대 150W 출력 갖추고 있으며 DC 12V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차량용품을 다이렉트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가정에서도 대용량 보조 배터리로 사용하기 불편함 없습니다. 차량용 냉장고를 구동하기 위해 많이들 구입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가격대가 저렴한 만큼 확장성은 많지 않지만요. 기본적인 구성의 성능이 괜찮아 라이트하게 사용하는 분들이 많이 구매하고 있습니다. 넘버 5. 외장 SSD인 코닥 X200입니다. 256기가 용량부터 2테라 상품까지 옵션 다양합니다. 외장하드를 많이 이용하고 계신데요.
요즘은 2.5인치 하드디스크보다 SSD 형태의 외장하드를 많이 이용합니다. 그만큼 속도도 빠르고 안정적이고 크기가 작은 이유죠. 읽고 쓰기 최대 450메가의 전송속도 갖추고 있습니다. 브랜드만 가져다 생산하는 제품들이 많아지고 있고요. 그 중에 하나인 제품으로 코닥을 상징하는 블랙에 노란색 투톤 컬러를 갖추고 있습니다. 포터블 제품으로 크기는 상당히 작아 휴대성이 좋고요. 신용카드 수준의 크기로 부담없이 가지고 다닐 수 있겠네요. PC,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겠네요. 요즘은 데이터 백업을 중요시하는 만큼 클라우드를 이용하지 않는다면요. 이런 제품으로 수시로 사진과 영상 백업용으로 이용해보세요. 넘버 6. 매년 겨울철만 되면 불티나게 팔리는 제품입니다. 샤오미 미지아 히터인 6S예요. 사무실이나 혼자 사는 분들이 많이 이용하는데요. 난방이 잘 안되거나 우풍이 있는 곳에서 특히 많이 이용합니다. 워낙 종류가 많다 보니 어떤 것을 고를지 고민하신다면요. 샤오미 제품으로 구매하시면 최소한 후회하진 않을 겁니다. 6S 모델은 최대 2200W 가열 용량의 6초 만에 온기를 제공하고요. 옷건조 기능 탑재, IPX4 등급의 방수 등급 갖추고 있어요. 화장실에서 사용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수준입니다. 또한 전원 스위치를 통해 온도를 미세하게 원하는 수준 조절 가능합니다. 3단계 조절로 900W, 1300W, 2200W 조절 지원합니다. 미끄럼 방지 발판, 대형 손잡이로 이동성도 좋은 샤오미 인기 모델입니다. 넘버 7. 캐리어는 가정에 한 개씩은 다들 가지고 계실 텐데요. 사이즈도 다양하다 보니 보관하기가 불편하긴 합니다. 1년에 몇 번 사용하는 것보다 보관을 더 오래 하게 되는 물건이죠. 소개하는 제품은 접이식 캐리어인 콘우드 제품이에요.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서 보관이 가능해 공간 활용 뛰어납니다. 20인치와 26인치 상품 선택 가능하고요. 측면 프레임을 없애고 1080D 방수되는 나일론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양쪽 면은 PC 하드 소재를 사용해 튼튼하게 외부를 잡아주네요. TSA 락키, 비밀번호 기본 탑재하고 있습니다. 접었을 때 12cm 밖에 되지 않고 확장했을 때 30cm로 늘어나서요. 보관과 공간 활용이 상당히 좋은 제품입니다. 넘버 8. 자오핀 G1 프로 게이밍 마우스로 비누 마우스로 알려진 모델입니다. 가성비 게이밍 마우스 유저들로부터 잘 알려진 제품입니다. 로지텍 지슈라보다 뛰어난 스펙 갖추고 가격 저렴해 인기 많고요. 불과 46g 무게 노르딕 마스터칩, 후아노 스위치, PAW339 칩셋 탑재했습니다. 플래그십 마우스에 탑재된 스펙 그대로 탑재를 했습니다. 200mAh 용량과 500mAh 용량 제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대부분 마우스의 크기가 다소 크기 때문에 작은 플래그십 마우스 찾는다면요. 이 제품이 딱 좋은 디자인과 크기 갖추고 있네요. 실제로 FPS 게임을 즐기는 분들은 손안에 들어오는 작은 마우스 선호하는데요. 일반적인 마우스에 비해 좀 더 작은 크기 갖추고 있어서요. 작은 크기의 플래그십 마우스 찾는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넘버 9. 사이버펑크 2077을 연상케 하는 문구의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화려한 디자인의 제품을 찾는 분들께 추천한데요. DS7 게임 독인 이 제품은 7-in-1 포트 갖추고 있고요. 일반적인 멀티 허브와 달리 덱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USB-C, USB-A, 이더넷 포트, HDMI, 3.5mm 이어폰 단자 제공합니다. 기가비트 인터넷과 PD100W 충전 기본 제공합니다. 게임이나 음악 청취의 음질을 더 좋게 들을 수 있는 덱 제공이 특이합니다. 전천후 활용도 좋고 특히 노트북이나 태블릿 사용이 많다면요. 이런 형태의 제품은 반드시 하나는 꼭 필요하죠. SD카드 슬롯이 배제되면서 덱이 탑재된 형태로서요. 게임에 좀 더 최적화된 모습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넘버 10. 캠핑저들에게 인기 좋은 바베큐 그릴이에요. 네이처하이크 제품으로 세척이 편하고 1초 개폐로 빠르게 설치 가능해요. 사방에서 환기가 가능한 장점 있고요. 휴대성이 편하고 수납이 컴팩트해서 가지고 다니기 좋아요. 최대 8인용까지 이용할 수 있는 수준으로 많은 양 올려두기 좋아요. 그릴 사이에 숯을 넣은 후 버릴 때는 그릴을 접은 후에 털어내기만 하면 알아서 빠지는 구조로 청소도 한결 수월합니다. 바람 가림막이 있어 바람 부는 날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디자인 완성도가 높아 실구매자 만족도 높은 편이에요. 살짝 무겁다는 평가들이 있긴 하지만 그만큼 사이즈가 커서요. 야외에서 화로대 작아 불편함을 겪으신다면요. 최소 이 제품 정도 이용해보세요. 부족함보단 여유로운 게 확실히 뭐든지 낫잖아요. 넘버 11. 재미있는 에디파이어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스마트폰 거치대 겸 스피커 역할을 하는 디자인 채용했네요. 40mm 다이나믹 유닛 채용. 최대 7시간의 배터리 효율성 보여줘요. 블루투스 5.3 지원하고 RGB 조명 연출 화려합니다. 스피커 전문 브랜드답게 디자인과 마감, 완성도 높은 평가받고 있고요. 스마트폰 거치대뿐만 아니라 휴대용 스피커로 활용하기 좋아요. 스피커 전체에 걸쳐 화려한 RGB 조명 연출도 화려하네요. 후면 마그네틱 채용해 냉장고나 다양한 곳에 부착 사용 가능합니다. 충전 중에도 스피커 이용 가능합니다. 야외에서 스마트폰 스탠드 겸 영상 시청용으로도 탁월하겠네요. 갬성 디자인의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넘버 12. 누적 판매량 1만 건이 넘고 평점 4.8점 2,900개의 리뷰 상품입니다. 휴대용 레트로 게임기 R36S보다 더 인기 좋은 제품이에요. 4.96인치의 와이드 화면 비율에 1280 720 해상도 갖췄습니다. 닌텐도 스위치와 같은 형태의 비율 제품이라서요. 게임을 와이드한 해상도에서 쾌적하게 즐길 수가 있겠네요. 오픈소스인 리눅스 기반으로 무드 LED 제공하고 5000mAh 배터리 탑재, 최대 5시간 정도 게임 플레이가 가능해요. 1W 2개의 빌트인 스테레오 스피커 탑재하고 있고요. 무려 26종류의 에뮬레이터 구동이 가능해 게임에서만큼은 다른 기종과 비교해도 될 만큼 굉장히 많은 게임 지원합니다. 옵션에 따라 게임 메모리 선택 구매 가능합니다. PSP 게임까지 지원하니 가성비로는 가장 이상적인 제품입니다. 넘버 13. 저전력의 디지털 액자인 프레이모 10.1인치예요. 많은 분들이 안 쓰는 태블릿이나 모니터를 이용하는데요. 충전이나 높은 전력 때문에 디지털 액자로 쓰기엔 다소 불편합니다. 프레이모 디지털 액자는 애초에 디지털 액자로 등장한 모델로서요. 10.1인치 사이즈의 1280 800 해상도 갖추고 있습니다. 터치 지원하며 자동 회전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30프레임의 영상과 FHD 해상도의 사진까지 지원합니다. 32기가 저장 공간 갖춰 자체 8만만여 장의 사진 저장 가능하고요. 와이파이를 통한 이미지 전송과 microSD 슬롯 통해 용량 확장도 가능하네요. 스마트폰 앱을 통해 손쉽게 사진 관리 가능합니다. 스탠드와 쿨 갖춰 벽에 걸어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스피커도 내장하고 있어 간단한 소리도 재생 가능합니다. 넘버 14.
일명 독거미 키보드로 유명한 가성비 키보드입니다. 1800 배열, 99키 배열 제품으로 현재 인기 엄청 많은 제품입니다. 가스켓 방식으로 타건감 굉장히 좋기로 알려졌죠. 일반 기계식 키보드와는 타건감이 완전히 달라 인기 많아요. 그래서 최근엔 브랜드 제품들도 가스켓 방식으로 출시를 합니다. 전기 hot swap, RGB 백라이트 지원하고 여러가지 키캡 컬러 선택과 함께요. 스위치 선택도 가능한데 가장 저렴한 모델만 구입하셔도요. 사용하고 계신 키보드와 완전히 다른 조약돌 굴러가는 소리 느끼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가성비 좋고 타건감 좋은 키보드로 추천하는 모델입니다. 국내에서 기계식 키보드 비싸게 주고 사지 마시고요. 브랜드 제품조차도 아우라 F99 이 제품 앞에선 비교가 안 되는 수준이에요. 넘버 15 휴대용 USB DAC 앰프로 유명한 플래그십 제품입니다. 음악 좋아하는 분들에게 꽤나 알려진 가성비 제품인데요. 퀄컴 QCC5125 블루투스 칩셋 채용, 3.5mm, 4.4mm, 2.5mm 헤드폰 단자 제공하고요. ES9038Q2M DAC 칩셋 사용하고 있네요. USB DAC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자동으로 USB 모드 구성과 함께 선명한 사운드 제공합니다. 7가지 디지털 필터와 투명 디자인이 꽤나 고급스럽습니다. NFC 지원 및 2단계 gain 지원, 최대 320mW 지원합니다. Low gain 스위치로 편하게 유선 DAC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USB-C 단자는 충전 단자와 데이터가 분리되어 있어 충전하면서도 유선 DAC으로 사용하기 편리한 게 가장 큰 장점이겠네요. 사운드의 품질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DAC입니다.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즐거운 쇼핑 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